정부가 민생회복 소비쿠폰 정책을 시행한 지 이 주 만에 울산의 지급률이 구십 퍼센트를 넘겼습니다. 소비쿠폰이 풀리자 소상공인 카드 매출액도 크게 뛰는 등 침체한 골목 상권 회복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조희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울산의 한 곰장어 식당. 평일 낮에도 손님이 늘었습니다. 소비 쿠폰을 지급한 이후 달라진 풍경입니다.
그리고 그전에는 이제 이렇게 뭐 저녁까지도 마수도 못 하고 막 그럴 때도 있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어, 낮에도 휴가철이라서 그런가 몰라도 땀은 있고.
지난달 말 기준 울산의 일 차 소비 쿠폰 지급률은 약 구십일 퍼센트. 지급을 시작한 지 불과 이 주 만에 시민 열 명 중 아홉 명이 쿠폰을 받아갔습니다.
엄마가 최근에 수술하셔가지고 또 이제 회복 김에 이거 먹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모시고 나왔거든요. 엄마 쿠폰 카드로 쓰시면 되고 해가지고 예, 살 생각입니다.
울산시와 구구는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 등을 직접 찾아가 소비 쿠폰을 나눠주기도 했습니다.
고령자, 장애인 등 거동이 불편하여 방문 신청이 어려운 분들이 찾아가는 신청을 요청하면 동별 전담 공무원이 해당자를 직접 방문해 신청 접수하여 쿠폰을 지급, 지급하게 됩니다.
천구백억 원에 달하는 소비 쿠폰 사용이 본격화되자 울산의 골목 경제도 살아나고 있습니다. 소비 쿠폰 발급 이후 일주일 동안 울산 소상공인 평균 카드 매출액은 전주 대비 오 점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전국 평균 증가율의 두 배를 웃도는 수치입니다. 주로 유통과 외식, 미용 등 생활 밀착 업종에서 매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일 차 소비 쿠폰은 다음 달 십이일까지 지급하며 다음 달 이십이일부터는 소득 상위 십 퍼센트를 제외한 국민에게 이 차로 십만 원씩 줍니다. 일, 이 차 소비 쿠폰의 사용기한은 오는 십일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희수입니다.